부모님 하면 정말로 음, 이 세상에서 제일로 좋으신 분이죠. <laughs> 저로서는 제일로 나한테 가깝고 뭐든지 내 말을 다 들어주고 놓으면은 어디로 꺼질까 뭐 바람 불면 날까 해서 그랬다고 하대요. 그래가지고.
아이고 네가 복자다 복자 복덩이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뻐했고, 아무튼 내가 자라온 순간에도 굉장히 이뻐했고, 다 당시 어려웠으니까 그랬지만 자라면서 어려워졌죠. 그랬지만은 굉장히 따뜻한 사랑을 많이 받았던 느낌만 들어요. 그때 생활이 너무너무 어려워지기 시작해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이제 자퇴를 했죠.
그리고 이제 동생도 신경을 써야 되고, 동생을 신경을 쓴과 동시에 아빠 눈치도 많이 보게 되고, 엄마는. 그러면 그, 그런 모습들을 제가 계속 보면서 자라오잖아요. 좀 어렸을 때부터 좀 환경이 그랬는지 몰라도 좀 어른스러웠던 것 같아요. 어, 좀 현실에 인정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나보다는 내가 앞으로 해야 될 거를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기는 해요. 뭐 그래서 거기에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 돈이었고, 그 돈이 바탕이 되어야지만이 내가 뭘 하더라도 할 수 있겠다. 내가 살아남을 수 있겠다. 내가 아프더라도 약값을 대고 병원비를 대고 할 수 있겠다. 전혀 부모님들한테 의지하려고도 안 했고 의지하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집을 구하려고 하는데 집값이 너무 내가 번 돈에 비한 건 너무 비싸고, 그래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싶어서 일신방직이라는 곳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는 기숙사도 저렴하고 모든 조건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. 교대 근무이기도 하고 공장 생활을 한 번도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든 할 수 있겠지, 알바 이런 거 많이 했으니까, 이런 생각에 이제 들어갔죠.
이게 아무것도 일궈낸 게 없고 돈이 필요했으니까 아이 키워야 되고, 또 큰아이는 대학원을 가고 싶다 하고, 작은 아이는 이제 여자아이다. 우리는 연속으로 네 살 터울이라 동시에 이렇게 돈이 들어가는 입장이었고, 혼자 이제 책임지고 가야 되니까. 네.
근데 그래도 행복했던 게, 아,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.
은근히 까다롭더라고요. 별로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인성검사도 받고요. 그 특이한 게 이제 실을 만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손을 봤는데 이 손톱 안에 이 하얀 거 있잖아요. 이 반달 모양. 이거를 보시더라고요.
키 째까놓고 나는 아무 자격이 없거든요. 그 이제 일하는 그 노동 조건은 안 맞거든요. 근데 내가 합격을 했어요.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것이 엄청 강했나 봐요. 그것은 있었나 봐요. 아, 저 오만 그 몸짓 무술 다 해가지고 그걸 합격을 했거든요.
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있어. 자는 아무 데다 놔둬도 먹고 사는 데는 일 없을 것이다.
보름 정도인가 그 자기 들어갈 부서가 결정이 돼요. 직포가 배 짜는 데라든지, 그 혼타면은 솜을 타는 곳이고, 서면은 이제 그 타래로 만들어져 나온, 솜이 타래로 만들어져서 나온 데고, 어, 초방이 타래가 꼬아져 가지고 실을 만들어지는 과정이고, 또 이제 정방은 실이 이제 타래에 감아지는 과정이고, 단계 단계 있거든요.
예, 동그라미 말하자면 손 타는 거. 동그라미 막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솜을 실 만들기 전에 모아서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넓적하게 만드는 장갑을 둥글게 만드는 장갑을 하는 것이 일 차 과정이고, 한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될 뭉치예요. 솜 뭉치예요. 된 뭉치를 기계에다 올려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솜이 이렇게 둥치가 돌아가면서 한 오, 육 센티미터 되는 정도의 솜 타래가 나와요, 이제. 그것이 이제 연조.
저는 전방이고 솜이 실이 돼서 밑으로 막 내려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내려오면서 감겨요. 막 줄에 감겨. 근데 그게 중간에 뚝 끊어지는 거죠. 그러면은 그걸 그 기계를 멈춰가지고 브레이크로 이렇게 잡아서 그 실 감기는 걸 빼서 뭐 홈 같은 게 있어. 거기에 껴가지고 그 실 끊어진 실을 그 위에다가 그 솜 무덩이에다가 다시 이렇게 좋게 이어서 올려요. 그게 다 된 실이 나가요. 나가면 실 큰 무덩이가 있거든요. 크게 나오거든요. 그 실을 뒤에서 정리를 해요. 정리를 해서 쪄서 이제 포장해서 나갈 수 있게 하주장으로 이렇게 넘겨주는 일을 권사라고 하거든요.
그 여기서 그래갖고는 이제 직포로 가. 배짠 뒤로.
배 짜는 데가 사람이 없다 해가지고 거기 직포가라고 그 배 짜는 데서 일을 했어요, 저는. 이 기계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골목이 이렇게 있거든요. 거기를 다 막 그 막 뱅뱅뱅 돌아야 한시도 앉았을 틈이 없고, 그 들어가는 여덟 시간 동안은 계속 서서 뭐 달리기도 아니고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 그 여덟 시간 동안을 하고, 밥 먹는 시간 한 삼십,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있거든요. 그 시간대만 밥 먹고 오면 또 계속 그렇게 돌아야 돼요.
그러니까 굉장히 그 노동력이 뭐 말로는 할 수 없죠.
광주 시내에서는 공장 치고는 월급이 그가 제일로 그때 많았지. 한 달 일하면 배를 강목을 열 마씩 줬어. 삼교대도 하고 이교대도 하고. 이교대 오면 맨날 피곤해. 열두 시간 넘어 아주. 그래도, 그래도 그냥 일하기 싫다 그런 것은 없었어. 불에 함께요. 기숙생활이 재미졌어.
일 끝나고 나면은 되게 이제 쫙 빠지거든요, 기운이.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항상 같은 기숙사 생활 하셔가지고 뭐 하냐 그래가지고 불러가지고 뭐 이제 간식 같은 것도 챙겨주고 다른 분들하고 다른 언니들하고 어울릴 수 있게 이렇게.
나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담아 빼고 하다가 나중에 애기 낳고 이 년인가 쉬고는 들어간 게 그 사람들이 전부 막 반장 나고 문 나고 젓가락 불고 다니더라고. 같이 개했어요. 열여섯 명이.
그때 말이 삼천 종업원이라고 했어. 그 완장찬 사람들이 햇가락 핵 불면 이제 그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같이 오고, 햇가락을 핵 불면 그 사람들은 오라는 소리. 그때는 좀 가닥 가닥 내고 기계가 양쪽으로 쫙 들어가면 여 세 줄짜리 완장 탁 치고.
삼 일 일했나? 진짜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 그러니까 딱 일 끝나고 집에 들어오니까 집에 들어오면 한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열두 시간을 내리 잔 것 같아요.
정방이 제일로 여름에 더웠고 제일 더러워. 막 실이 떨어지면 그놈이 얼렁얼렁 있어야지 안 있으면 막 범벅이 되어갖고 어쩔 때는 밤에 이러고 오면 삼교대 오면 밤 한 시에 와. 두드려도 안 열어, 문 안 열어주면 서울 때 됐고, 그러면 또 낮에 자야 한디 안 자고 막 문 이러고 가면 저녁에 가서 이러면은 잠이 와갖고 막 찍어 뜯어도 잠이 와. 아, 그렇게 잠이 오고 저 이제 날 새면 저 하늘, 창문에가 하늘이 보이면 잠이 딱 깨. 그때 그렇게 힘들어, 힘들게 했어.
시골에서 다 올라와가지고 일신방 전남방에 사람들이 그 양동 발산에서 살면서 뭐 저의 이제 사촌 뭐 이렇게 오촌 그 언니들도 방을 얻어갖고 살았는데 전부 다 판잣집 구멍구멍마다.
다 그 일하시면서 자식들 먹여 살리고 이제 저도 생계를 위해서 왔지만 그분들은 다 자식들 대학 보내고 그 돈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생활하시는 분들. 진짜 정말 필요하면 어느 누구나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여자가 가장인 거예요.
다른 데로 다 어머니한테 이게 그러니까 어머니가 마음이 항상 아프지요.
그러니까 우리 동생이 지금도 꼭 누님을 아주 그냥 맨날 생각해 이렇게. 그것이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.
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어구찾고 장했고 내가
하여튼 방직공장 덕분에 내 동생이나 우리 식구들이 많은 천대 안 받고 살았죠.
그래도 재밌게 했어. 그때가 영 젊을 때고 그래서 그런가. 음, 방직공장 한번 구경 가고 싶기도 했더라고. 근데 예, 이제, 이제 늙어버려서 그러지.
일신방직, 음, 제 사십 대 후반에 일신방직은 저를 인내하는, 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, 일단은 자식을 키워냈잖아요. 그 참을 수밖에, 어머니로서 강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저를 더 갈망하게 해내고 말아야 한다는 거.
그, 그것도 이제 여자, 저기 엄마들, 여공들, 여자들이 그렇게 얼마나 그 이렇게 진짜 자기 그 몸소 희생하고 자기를 아끼지 않고 하면서 생활 전선에 뛰어든 엄마들, 또 저기 여공들이 진짜 그 사회의 역군이 아니었나 싶어요. 이게
예, 근데도 그냥 내가 다 죄가 된 것처럼 죄인처럼 그렇게 살았어요. 숨기고 감추고. 지금 엄마가 너무 잘 살고 있다고, 나는 아무한테도 엄마를 자랑하고 싶다고 그런 말을 할 때는 아 정말 뿌듯함을 느끼고, 그것도 하나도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, 아 내가 살아온 세, 그것이 하나도 헛되이 보내지 않았구나.
그냥 애기들이 다 잘해. 이게 지금은 그냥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.
아야, 내 물이 아무리 얕아도 얕보지 마라. 그리고 저기 나 저기 산이 높다게도 그렇게 너무 쳐다보고 부러워할 거 아니다. 딸 결혼하고 나서 우리 손주가 태어났을 때 제일 지금도 행복하거든요. 내 이야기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저는 마도로스가 되고 싶다 그랬어요. 저는 막 망망대해에 올라서 그냥 그 바다는 길이 없는 줄 알고 거기를 그냥 항해하고 싶다 그랬어요. 내가 주어진 대로 봉사하면서 그냥 뭐 이렇게 나라에 막 할 수 있는 그런 건 다 하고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요.